다음은 윤준호 의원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예, 반갑습니다. 존경하는 문희상 의장님 그리고 선배 의원 여러분, 저는 부산 해운대을 윤준호입니다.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십오 년 걸렸습니다. 많이 배우고 또 많이 듣고 어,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분 한 분의 어, 선배님들 말씀을 잘 듣고 또 제가 십오 년 동안 어, 새벽길 그리고 밤늦게 돌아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던 그 음성을 진실과 성실로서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잘 전달하여 부강한 나라 그리고 통일되는 나라에 꼭, 어, 저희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